내 곁에 있다면 그곳이 나의 무대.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점검 보상 안 주면 섭섭할 지경. 대체 무엇이 있나 열어보자. 그 비싸다는 옵션 변경 스톤을 백 개나 준다. 이걸로 나중에 액세서리 옵션 맞추면 강해집니다. 뉴비일 때 돈 버는 방법 곧 공략 올리겠습니다. 의견 제시해주신 궁후가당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메인 레이드에서 막히는데 도와주신다는 은가람님과 민간인 준이님 감사합니다. 준이님의 오메가몬 머시풀 덕에 잡았는데
음, 맛있다.
쿨하게 더 잡아주시려고 함. 이것이 귀마의 인심. 은가람님도 도와주시려고 와주신 모습. 민간인 준이님 그리고 은가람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리표 지역에 왔습니다. 그 유명한 건물을 흡수한 디지몬. 언제 봐도 기괴하군요. 테이머즈 세계관에 맞춰서 도시가 온통 데리바에게 먹힌 모습. 낮에서 보니까 참 무섭군요. 디지몬 테이머즈가 암울한 세계관인데 그 당시 어릴 때 봤을 때 무서워서 목동. 이걸 보고도 안 무섭다고. 디지몬 카드 데리바 있었는데 책상 안에 있었는데 무서워서 책상 열지도 못함. 베르제브몬 블래스터 모드도 고고.
유튜브 성님, 알고리즘으로 보았습니다.
삽 아니라온. 애옹이라온.
그렇다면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잡히면 바로 치킨 콤보요. 잡히면 바로 타코야키요.
옹어림없어. 우음. 웨비리도니야.
점검 보상도 얻고 길드원 분과 사성수 레이드 하는 도중에 응원도 받고 앱테몬님 감사합니다. 앱테몬님도 합류해서 같이 던전하는데 무려 샤우트몬 맥스 세븐 있는 초고수분이셨다. 데미지 미쳤다. 내 데미지의 네 배다. 거의 한 판에 일 분으로 클리어되는데 이쯤 되면 저분에게 죄송한 마음이 커진다. 뾰뾰님과의 태모님 같이 사성슈 던전해서 재밌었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뉴비는 레이드 입문하기 엄청 좋다. 확성기로 급하게 파티원 구한다고 했는데 누가 봐도 뉴비인데 선뜻 같이 체험하게 해준 두 분에게 아침 열한 시에 피곤하실 텐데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며 마지막까지 성품이 훌륭하신 에테모님과 뚜뚜님에게 정말로 감사합니다. 상자를 열게 되면 각종 보상이 뜹니다. 여기서 옵션 변경 스톤이 뜨면 비싸서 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근데 난 왜 한 개도 안 뜨지? 이런 야발.
아하. 아! Nope.
세상이 날럭가한다.
어림도 없다. 아! 아!
이런 시봉방거. 드디어 하나 먹게 되고 사십 개 상자 중에 두 개를 먹었다고 한다.
점프 부스터 필요한 뉴비기 해라.
삼천 개를 뿌린다고. 디마 튕기는 속도만큼 빨리 퀴탐. 쿨하게 우편으로 보낸다는 펠월드 형님 바로 왔다. 바로 구백구십구 개 박아버리는 클래스. 네온도 대충 일로만 써서 더욱 더 간지가 난다. 펠월드님이 다 못 나눠줄 만큼 귀말이 엄청 왔나보다. 서부지역에서 외국인 매크로들 박멸하고 있는데 왈냥님이 직접 여기까지 오셔서 또 지원해주시는 모습, 무려 밀레니엄몬 오 단계랑 실 봉인해제까지 낭낭하게 주시는 모습. 거기에 각종 맛있는 소모품들까지 덜덜덜. 바로 그랜저를 박는다. 사랑해요.
모르냐님.
각종 비싼 실들도 주시고. 그러다가 절 알아본 박쥐님이 베르제보몬 블래스터 모드 하라고 하셔서 저 비싼 장난감 총도 주시면서 초월하라고 변환집과 오트까지 주시는 엄청난 센스와 호의. 어느 누가 이렇게 소중한 재산을 펴주겠습니까? 제가 웬만한 모든 게임은 다 해봤지만 이렇게까지 호의를 받아본 적도 이 정도로 착한 유저분들이 있는 게임인 것도 그냥 모든 게 황송스럽고 고마운 마음일 뿐입니다. 일 티 버는 것도 한 시간 걸리는데 오티를 선뜻 주시는 엄청난 마음씨. 저 이때 네 미후로 춤추는 게 이번이 두 번째 릴파박쥐다님의 마음이라면 정말 무엇을 하셔도 성공하실 분이십니다.
와르냥.
제가 갑자기 춤추자 옆에 있던 우리 집 강주희가 이런 표정을 지었지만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엄청 착하고 간지 넘치는 릴파님의 선한 마음을 받들어서 빨리 초월을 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진정한 로얄나이츠입니다. 마음만큼은 로얄나이츠도 훨씬 넘어선 진정한 강자분들, 그리고 제가 받으면 더 보답을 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제가 조금만 더 성장하면 꼭 보답을 하겠습니다. 직접 스스로 말씀해주시는 센스까지 뽀뽀 쪽쪽으로 쪽쪽쪽쪽. 얼마 전에 영상에 왈냥님, 햄찌님 언급했는데
우리 해무치다 부분 부분 와르냥이라고 기토무. 구독 안 누르고 영상 보기.
이게 무슨 소리야?
드디어 블래스트 모드. 기야. 와. 간지쩐다. 박주희님이 주신 거라서 더 행복한 마음이다. 와. 날개 보소. 바로 스킬을 연사해본다. 레벨 육십삼이 몬스터 백이십일을 잡는 모습. 기야. 햄찌님도 어마어마한 걸 주신다. 무려 쓸봉인 해제 구백구십구 개, 초월용 열 개에 바나나 삼천 개까지.
가난해서 주르렁 그거 빨리 가져가라이.
제가 보기엔 햄찌님은 전혀 가난해 보이지가 않으니 마치 제네시스 쥐구공 타는 사람이 부자 아닌 척하는 것과 같은, 이미 더 주려는 마음에서 저에겐 햄찌님은 만수르십니다.
너네 리액션 말고 가서 선장이나 하라이.
벌써 든든합니다. 흑흑 X 항체 에너지도 엄청 주시고
X 한체 디지몬 옥수령롱 르 디지털 월드 베르단디 터미널에서 사냥하면 됨.
사도 되긴 하는데 잡는 게 뉴비에겐 좋아 보입니다. 코어는 로얄 베이스 던전을 클리어하면 된다고 합니다. 결론은 인자 교환권은 사냥을, 코어는 로얄 베이스 던전을, 뉴비는 베르단디에서 액황 게이지 파밍하면서 인자 교환권까지 파밍하고 메탈 그레이몬, 실 이런 거 노가다에서 파는 것보다 실은 본인이 쓸 것만 파밍해서 쓰는 게 좋아 보입니다. 베르단디에 무지성으로 매크로 판별기 거는 사람들이 있어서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은 베르단디에 가면 저주 걸리는 걸 푸는 템이다. 공격력 오십 퍼센트 감소, 적에게 받는 데미지 오십 퍼센트 증가. 십 초마다 체력 닳는 무서운 저주인데 이걸 써야 디버프가 해제가 됩니다. 얻는 방법은 베르단디 일 퀘를 하면 준다고 합니다. 베르단디가 X황체의 무대이어서 그런지 돌몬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디지몬 크로니클 극장판을 보면 더욱 찰지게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소모품들을 주시는 햄찌님. 한 장만 실을 써도 스펙업이 되는데 희귀한 건 한 장만 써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비싼 실을 주시는 햄찌님. 레전더리 실을 그냥 막 주신다.
손장해라사르 가소에온하는 호랑이가 되는 거다.
햄찌님의 가르침 깊이 배우고 갑니다.
아니, 도매 리액션 갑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도매 리액션 갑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도매 리액션 갑니다. 후원 감사합니다.